Now I'm shaking, drinking all this coffee. These last few weeks have been exhausting.
오케이.
I'm lost in my imagination. And there's one thing that I need from you. Can you come through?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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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And there's one thing that I need from you. Can you come through? I might lose my mind. Waking when the sun's down, riding all these highs, waiting for the calm down. Walk these streets with me. I'm doing decently, just glad that I can breathe. Yeah. I'm trying to realize it's alright to not be fine on your own. Now I'm shaking, drinking all this coffee. These last few weeks have been exhausting.
루아 간다.
오,
루아 눈을 크게 뜨고 봐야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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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눈 크게 떠. 눈 크게 떠. 눈 더 크게 떠야지.
우와.
우와. 아, 루아 어때? 이야.
누가 하늘에 나는 게 타고 싶었어? 대롱대롱.
떨어지면 어떡해?
또 이상한 얘기. 우와, 여기에 무슨 저런 것도 있다, 오빠. 뭐 타는 거.
진짜 무섭던데.
오. 봤어?
한 번 더 본 거야, 우리.
응?
냥냥냥. 얘네들이 말해봐.
어, 너무 좋다.
내가 여기 있을 거야. 아우, 좀. 아, 이쪽으로 가도 되겠다. 난 이쪽으로 가야지. 언니 비켜줄까? 아, 내가 다 비켜주니까 나는 이쪽으로 가야지. 안 쓰러질 수도 있잖아. 엄마, 얘 안 쓰러져.
응.
아, 이거 내 선물이야.
우와.
뭐 이제 언덕길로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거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오, 오, 눈 크게 뜨고, 눈 크게 뜨고 빨리. 오.
오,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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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졸려?
너 졸려? 뭐야, 자는 거 아니지? 눈을 크게 떠봐. 진짜 크게 뜬 거야, 그게?
눈이 더 크게 떠야지.
입을 한번 벌려볼까? 어, 입은 왜 다물지? 뭐 하는 거야, 루아야?
좀 크게 했던 건데.
눈 크게 뜬 거야? 아 하고 크게 떠야지.
그리고 저 뒤에 봐봐, 뒤에. 어때? 무서워? 안 무서워? 케이블카 타니까 어때, 루아야? 좋아.
이게 타보고 싶었어? 음.
그런데 어디까지 가는 거야?
정말 높이 높이 가는 거야.
우와, 거의 산 꼭대기까지 왔다, 루아야.
와, 와 진짜 높.
알파카, 알파카 있는 데까지 가는 거 아니야?
아, 와, 이런 데 봐봐, 오빠.
그런가?
엄마 알파카 가면, 엄마 알파카 가는데, 알파카, 알파카 있는 데까지 가는 거 아니야?
오, 무서워. 어,
알파카 있는 데까지 가는 거 아니야?
벌레들 진짜 장난 아니겠다. 오, 완전 대자연 같지 않아?
음, 음. 아주 멋있구만.
이런 데는 못 지나다닐 것 같아. 여기도 다 슬로프잖아, 지금.
아, 그런가?
음, 요 길이 평평한데 여기 말고 숲이 우거진데. 근데 진짜 높이 올라간다. 꽤 간다. 어, 슬슬 배고픈데?
나도 배고파.
이제 배고파?
푸드코트에서 그냥 먹을까?
아, 저기 돈데 다. 오, 좀 무서워.
이건 안 무서운데.
넌 안 무서워. 저 꼭대기 정상까지 가는 거야.
우와.
아, 아빠 저리 봐.
응?
아빠 저리 봐.
저기까지 가?
아빠 저리 봐.
이야, 너무 멋있다, 루아야.
저리 지나쳤어, 아빠.
음.
아,
엥, 너는 왜 안 해줬니?
사람이 없는 차도 있네, 루아야.
엄마, 방금 노란색은 하나가 없었어.
어. 그러게. 어, 초록색도 온다.
사람이 없,
초록색도 아무도 없으려나? 어, 목 뒤 다 타는 거 아니야?
없어.
엄마 가자.
없어.
이쪽으로 앉아야 돼, 막, 뭐.
Elastic goes, they expand and shrink,
Memories blur faster than you think. One moment's forever, the next just a blink. In this elastic time, we sink or swim. Childhood summers lasted years, now seasons change so fast. Time's a river flowing clear, the future's now the past. Tick tock, the rhythm's off. Time's playing tricks again. Enjoy the minutes are in pain they never end. Elastic hours, they expand and shrink. Memories blur faster than you think. One moment's forever, the next just a blink. In this elastic time, we sink or swim. So hold on tight to now, 'cause time won't wait for you. In this elastic flow, each second's precious too. Clock hangs stiff, the countdown's in this world of ours. Long days stretch like rubber bands, others fly like shooting stars. Elastic hours, they expand and shrink. Memories blur faster than you think. One moment's forever, the next just a blink. In this elastic time, we sink or swim.
자, 내리자. 조심해. 너 팔에 이거 있는 거 잘해. 어, 다 했어.
내리실 때 발밑 머리 조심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자. 오, 쌀쌀해. 잠깐만. 우리가 내려가는 시간에 하세요. 우와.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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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올라간다. 우와, 멋있어. 이야. 와, 저기 또 무슨 길이 있나 보다. 산책길.
음.
저기 길을 따라서 저까지 가는 거네. 보여?
아, 진짜 길다.
어. 가.
어디가? 어디?
루아야 어때?
아니야.
어, 틀려주세요.
말이 바뀌어. 그건 아빠한테 얘기해.
기다리자. 보라색 올 때까지 기다리자.
여기 빨주노
빨, 그다음에 이제 노란색 잡자.
몇 분이세요?
아니요, 지금 탈 건 아니고 조금 이따 탈 건데.
아, 이따가 말씀해 주세요.
아, 아, 여기서 끊고 밑에 가서 할인 다시 돌려가지고요.
아, 지역 주민 할인 받으시려면 여기서 못 받으니까 내려가셔서 결제하실 거고요. 저희 직원이 안내해드릴 거예요. 말씀해 주세요, 이따가. 몇 분이세요?
고맙습니다 하고 타는 거야. 배꼽 손 인사.
감사합니다.
선생님 덕분에 탈 수 있었던 거야. 선생님이 허락 안 해줬으면 못 타.
색깔 기다린 것 중에 제일 오래 기다린 거예요. 제가 여기서 팔, 팔 개월 일했는데.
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치즈 다 먹다 말았죠? 괜찮아?
다시
아, 여기 하나 남았어. 혹시 루아가 먹고 싶어 할까봐 남겨놨어. 아, 턱 아파. 엄마 턱이 너무 아프다. 아.
이게 없어?
어, 없어. 네 개만 사면, 오!
우와.
네 개만 사길 잘했네.
빵이 떨어질 뻔했다.
우와.
야, 무섭다, 이건 또.
오, 오빠 이거 밑으로 내려가는 거 무서울 것 같아.
그렇게 무섭진 또 않네.
엄마 저리 파란색 저리 안에 들어가.